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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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날이 굉장히 좋은 시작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 차이고요. 지금부터 촬영 시작합니다.
Zombie Apocalyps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아는누님입니다. 지금은 기분이 샤방샤방하고 상쾌하지만 오늘 아침에 중학교 딸아이와 저가 늦잠을 자버렸습니다. 우리 딸은 학교를 지각해버리고 저는 출근을 지각했어요. 매번 부지런한 사람이 되자고 다짐은 하지만 하는 일이 워낙 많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자꾸 늘어지거든요. 올 이천이십일 년도는 처음에 다짐했던 그 마음 그대로 부지런하고 열심히 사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바디 색상의 중고차를 준비했습니다. 쌍용 자동차의 소형 에스유브이 티볼리예요. 티볼리가 출시되었을 때 그 당시에도 인기가 정말 많았지만 여전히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 만점이에요. 스펙 알려드릴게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천십육 년형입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 좋아요. 삼만 육천, 일 점 육 엑스디아이 브이엑스 디젤 연료입니다. 사고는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일도 없어요. 성능지 띄워드릴게요. 하나, 둘, 셋, 뿅! 확인하셨나요? 완전 깨끗하죠. 뭐 하나 흠잡을 곳이 없는 그런 티볼리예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하죠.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얼마일까요? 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만 원에서 십만 원 모자른 천백구십. 인기 많고 얘가 특히 옵션도 좋아요. 티볼리 깡통차 많거든요. 옵션 좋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실게요. 고고고! 검정색 차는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흠이 두 배, 세 배로 돋보이는 그런 차입니다. 일단 지금 현재 상태는 상품화 가정을 해놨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이고, 내가 관리를 잘 못한다, 나는 그냥 막 탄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을 하진 않습니다. 전체적인 외판 상태 깨끗하고요. 헤드램프 좋아요. 앞휠 타이어입니다. 휠 정말 예쁘지 않나요? 소형 에스유브이 다우면서도 아닌 듯 하면서도 디테일하고 예쁜 그런 휠이에요. 십팔 인치 휠, 약간의 흠집은 있지만 이 정도면 중고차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앞 타이어 트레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휀다 미러 앞도 뒷도 크게 문제되는 거 없고요. 썬팅 지금 엄청 진하진 않아도 이 정도면 양호한 상태입니다.
뒤 휠 타이어입니다. 앞휠보다 더 나은 컨디션으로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뒷타이어 트레드 남아있어요. 쌍용 티볼리 엑스디아이 후방 카메라 있고요. 감지 센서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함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티볼리로 차박을 많이 하세요. 뭐 레이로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티볼리 차박용으로 요즘에 인기가 핫해요. 그래서 폴딩을 되어 있는 한쪽 면을 보여드렸습니다. 완벽 폴딩으로 충분히 차박 캠핑용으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중고차이고요. 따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부분이 전혀 없어요. 앞좌석 시트 확인하겠습니다. 가죽 시트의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뭐 주행거리가 삼만 밖에 되지 않아서 그런지 가죽에 큰 사용감은 없고요. 조수석, 운전석 모두 깨끗한 상태입니다. 뒷좌석 시트도 특별히 설명드릴 부분 없고요. 깨끗해요. 아래 발판 매트 깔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윈도우 버튼입니다. 운전석 자동이고요. 잠금 장치, 자동 접이식 미러, 스티어링의 컨디션 좋습니다. 핸들 리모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엔진 스타트 버튼이 있기 때문에 시동. 현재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육천사백칠십칠. 센터 fascia 자세히 설명드리기 전에 대시보드 위에 커버 씌워져 있고요. 센터 fascia입니다. 중앙에 내비게이션은 연동되지 않아요. 오디오 시스템, 뭐 블루투스 이런 기능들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후방 카메라 화질과 후방 센서 작동 확인하고 계십니다. 잘 되죠? 미러 한번 봐주시겠어요? 후측방 경고등, 아래 내려오시면 비상등과 공조기 모습입니다. 유에스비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시거잭 이곳에 있고요. 여기는 열선 시트, 조수석까지. 썬루프 있습니다. 썬루프 이상 없이 작동도 잘 되고 있어요. 실내 상태 한 번 더 내부에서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하죠? 관리 상태가 우수한 그런 티볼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저와 함께 보신 차는 쌍용 자동차의 소형 에스유브이 티볼리였습니다. 스펙 정리해 드릴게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천십육 년형입니다. 주행거리 삼만 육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없습니다. 판매 가격은 천백구십만 원이에요. 궁금하신 점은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촬영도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아는 누님이었습니다. 아는 누님이었습니다. 모두들 안녕.